안녕하십니까. 건강을 위한 십 분 운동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운동하실 거고요. 먼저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자, 귀를 이쪽 어깨에 갖다 붙이면서 반대쪽 목 스트레칭 늘려주시고요. 다시 반대쪽도 마찬가지. 어깨에 올리지 않고 항상 어깨는 내려주세요. 다시 위에, 그 다음 뒷목 내릴 때도 어깨는 내려주시고, 네, 양쪽 어깨 동그랗게 위에 뒤로 아래로 동그랗게 원 그려주시고요. 다시 뒤, 위, 아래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팔 포개서 고개 반대, 다시 반대쪽 후, 그 다음에 손은 반대쪽 허벅지 놓고요. 뒤로 멀리 바라보시고 허리 스트레칭 하실게요. 앞으로 보시고 다시 반대쪽도. 네, 주먹 가볍게 쥐고 다리도 두드려 주세요. 손목도 한번 털어주시고, 네, 먼저 본 운동 하시기 전에 항상 준비 운동 편안하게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어르신들이 몸에 무리가 가지 않죠. 그렇게 해주시고요. 오늘은 본 운동을 집에서 또 우리가 자주 쓰는 수건을 준비했습니다. 네, 어르신들 집에 수건은 다 있잖아요. 그래서 도구를 이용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또 지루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힘이 분산이 되면서 더 근력 운동에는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래서 오늘은 수건을 이용해서 운동해 보실게요. 자, 어르신들이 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 어, 어깨가 불편하시면은 좀 넓게 잡으세요. 그 다음에 어깨가 그래도 올리고 내리고 무리가 없으시면 조금 옆에 남겨놓고 잡으셔도 됩니다. 요것도 만약에 더 넓히고 싶으면 여기 네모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으면 조금 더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편안한 길이를 개인마다 예, 찾아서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자, 먼저 저는 적당하게 이 정도 길이를 잡겠습니다. 네, 먼저 목 운동을 하실 건데요. 눈 뒤로, 자, 머리 뒤쪽에 수건을 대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아래로 잡아서 가볍게 눌러주세요. 뒤에 목이 스트레칭이 되시죠? 다시 다시 들이마시고 후. 네, 뒷목 스트레칭 하시는 거예요. 후. 한 번 더 하실게요. 후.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수건을 뒤에 목에 걸쳐주세요. 뒤에 목에 걸쳐서 그 다음에 이 수건을 귀 옆으로, 귀 옆으로 올려주시면서 앞에, 앞에 목 스트레칭을 하실 건데요. 귀 뒤를 잡아주기 때문에 목 뒤를 훨씬 더 목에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 자, 위로 올려주세요. 다시 후 내리고 다시 귀 옆으로 올려서 들이마시면서 후, 한 번 더 후. 네, 목 운동을 수건을 이용해서 하셨고요. 그 다음에는 자, 양손을 편안하게 벌린 상태에서 수건이 지금 뒤로 가 있잖아요. 뒤에서 이렇게 올려보세요. 아까 어깨가 조금 불편하시면 수건을 더 늘리셔도 되고요. 가능하시면 이 상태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보겠습니다. 뒤로. 네, 그러면 등허리 뒤에 뼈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면서 앞에 가슴이 열리실 거예요. 스트레칭이 되시는 거죠. 다시 위로, 다시 밑으로, 후. 머리가 닿지 않을 정도 살짝 스치거나 조금 더 여유 있게 뒤로 내리시면 등이 더 동그랗게 말리시면서 가슴이 더 활짝 열리세요. 다시 올리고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동작은 올린 상태에서 이제 내려보실게요. 앞으로. 네, 수평을 유지하면서 아래로, 다시 위로. 자, 위로 올리실 때 위에서 누가 잡아당겨요. 하늘 쭉쭉쭉쭉 올려서 충분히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내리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가슴 열고 후 내쉬고 수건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수평을 유지하시기는 수건을 보시면서 높이가 어, 수평이 유지되는 쪽이 더 운동 효과가 좋으시겠죠. 어깨가 불편하시면 조금 올라가는 높이가 다를 거니까 어르신들 스스로 신체를 체크를 해가, 해가면서 자, 다시 한번 쭉 가슴 올, 열어서 네, 후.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는 자, 앞으로 나란히 상태에서 좌우를 돌리실 거예요. 자, 왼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네, 그러면 오른손이 이쪽 반대쪽 허벅지 쪽 살짝 지나가는 그런 각도로만 돌려주세요. 허리를 다 이렇게 돌리지 않으셔도 돼요. 다시 앞으로. 이제 반대쪽. 네, 후. 다시 들이마시고 후. 허리 반듯하게 세우고 배꼽에 힘 주시고요. 네, 등허리 펴주시고 다시 앞으로 후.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원을 그려 보실 건데 수건을 잡은 상태에서 원을 그리면 양쪽 손이 똑같은 각도로 간격으로 돌겠죠. 자, 꽉 잡고 원을 한번 크게 그려주세요. 네, 양쪽 어깨 관절까지 충분히 시원하게 크게 그려주실수록 더 어르신들이 운동 효과가 좋죠. 자, 반대로도 한번 돌려보실까요? 네, 크게 좌우 밑에 위에 크게 그려주시면 더 좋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끝에를 잡았는데 어르신들도 편안한 길이를 만들어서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눈 뒤로 수건 내리, 뒤로 돌려서 밑으로 들이마시고 후 열고 다시 들이마시고 후. 그 다음에 밑에 수건 두고 그 다음에 귀 옆으로 올려서 앞에 목 스트레칭 해주시고 내리고 다시 들이마시고 후. 네, 그 다음에 뒤에 수건이 있는 상태에서 쭉 올려 보실게요. 하늘 위로 쭉 올려서 다시 머리 뒤로 스쳐서 내리고 가슴 열고 다시 올려주고 다시 내리고 천천히 하셔도 돼요. 정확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내려 보실까요? 앞으로 내리고 다시 들이마시고 올려주세요. 위로 만세, 가슴 열고 다시 후 내리고 다시 올려보실게요. 쭉 다시 내리고. 자, 앞으로 나란히 상태에서 이제 왼쪽 돌려주고 다시 가운데, 그 다음에 오른쪽. 자세를 항상 반듯하게 하시고 배꼽에 힘을 바싹 주셔야 돼요. 등허리가 동그랗게 말려 있으면 안 되시고요. 반듯하게 세워서 운동하셔야 됩니다. 크게 원 한번 그려보실까요? 네, 시원하게 크게 그리셔야죠. 다시 반대. 네, 양손은 똑같이 손 간격이 같아야 되니까 수건은 늘어나지는 않으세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더 힘을 바싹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어르신들이 한쪽 좌우가 똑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움직이면 분명히 한쪽이 불편하시거나 높낮이가 다르실 수 있어요. 그런 것도 체크해 가시면서 너무 무리하지 않게 그렇게 높이를 최대한 맞추려고 하면서 운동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배우신 거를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실게요. 네, 편안한 길이로 잡으시고요. 자, 눈 뒤에 이렇게 준비하세요. 자, 들이마시면서
난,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다시 후, 한 번 더 숙이면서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후, 자, 이제 밑에서 위로
오, 때론 누군가가 또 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자, 이제 위로 올려 보실게요.
님은 걱정하지 말았죠.
가슴 열고 다시 내리고 올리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자, 들이마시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자, 이제 앞으로 해보실게요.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더 위로.
나를 지켜봐요. 저 창벽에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가슴 열고. 후. 자, 왼쪽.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후. 후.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후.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
후. 자, 원을 크게 한번 그려보실게요. 반대로도. 잘하셨어요. 다시 허리 뒤로.
걱정하지 마.
후.
아직 헛된 꿈은 독이라고.
다시 숙이고. 후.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후. 후. 자, 아래에서 위로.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후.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창벽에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자, 위로 올려보실게요. 편안하게 내리시고 가슴 열고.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자, 앞으로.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좌우에 왼쪽.
함께해요.
왼다리 세우시고.
자, 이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위로, 좌우. 다시 반대로도 호흡 편안하게 하시면서 위로 쭉 가슴 열고 척추 반듯하게 세우시고. 네, 잘하셨습니다. 어르신들 집에서 수건은 되게 자주 쓰는 또 우리 생필품이잖아요. 요걸 이용해서도 충분히 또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으니까 이번 한 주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